외력으로 오늘은 왕이신 그리스도의 날입니다. 예, 다음 주일부터는 이제 대림절이 시작되는데, 대림절은 예수님의 오심을 생각하며 준비하는 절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두 가지를 연결해서 해석한다면 결국 예수님께서 왕으로 오시는 것을 생각하며 준비하는 것입니다. 원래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그 말씀 속에 예수님이 왕이라는 고백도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라는 것은 예수님이 이 세상에 선지자이시다, 제사장이시다, 왕이시다라는 사실을 뜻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무엇으로 오셨는가 하면 선지자로 오셨고 제사장으로 오셨고 또한 왕으로 오셨다, 그런 말씀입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고 그 양편에 두 명의 죄수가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혔는데 그 죄수 가운데 한 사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삼십구 절 말씀인데요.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예수님을 비방하는 말을 한 것입니다. 또 삼십오 절에 보시면은요, 관리들이 있었는데 관리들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한 말입니다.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결국 동일한 말을 한 셈입니다. 내용은 뭔가 하면 만일 그리스도이면, 즉 만일 왕이라고 한다면 남을 구원한다고 말만 하지 말고 당신 자신이나 먼저 구원하라, 그렇게 조롱하는 말을 한 겁니다. 즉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인정하지 못하겠다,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반면에 이제 십자가에 달린 다른 죄수는 무슨 말을 했는가 하면 사십 절 말씀 보시면은요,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죄수 두 사람이 있었는데 두 사람의 차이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가 그 여부에 있었습니다. 한 사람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고 다른 한 사람은 하나님을 두려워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중요한 차이점이라는 것을 오늘 우리가 생각해야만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과 안 믿는 사람의 차이가 무엇일까 이렇게 질문한다면 그 대답도 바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가 아닌가 그 여부에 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절대 왕정 시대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왕이 그야말로 절대적인 권력을 휘두르는 그런 시대가 있었습니다. 그 시대에 이제 백성들은 신민이라고 하는데 오늘날의 백성들 시민과는 다른 것입니다. 오늘날 시민들은 국가에 대한 의무를 가지고 있지만 또한 동시에 권리도 가지고 있습니다. 뭐 병력의 의무라든지 세금의 의무라든지 그런 의무가 있지만 정치에 참여할 수 있는 권한도 가지고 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근데 절대 왕정 시대에는 의무만 있을 뿐이지 권리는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들었던 말 가운데 하나가 루이 십사 세라는 왕이 한 말이죠. 그건 무슨 말을 했는가 하면 국가는 곧 나다, 내가 곧 국가다, 그런 말을 했습니다. 그런 시대의 왕이라는 것은 국민의 재산은 물론이고 국민의 목숨까지도 본인이 좌지우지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때는 백성들이 왕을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고 왕의 명령이라고 하면 절대적으로 복종할 수밖에 없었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한다고 할 때 이 절대 왕정 시대에 백성들이 왕을 두려워하는 것만큼 그렇게 두려워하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과 안 믿는 사람의 가장 중요한 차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가 여부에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진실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있는가라는 말씀입니다. 한국에서 이제 기독교인이, 기독교인이, 기독교인의 그 비율이 높은 집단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국회입니다. 국회. 이십 대 국회의원도 삼백 명 가운데 백이 명이, 백이 명, 전체 삼십사 퍼센트가 기독교인이라고 합니다. 지난해 한국 갤럽이 한국인의 종교에 대해서 설문하고 조사하고 발표했는데 기독교인의 비율이 얼마라고 발표했는가 하면 이십일 퍼센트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한국 전체 평균 기독교인이 이십일 퍼센트인데 국회의원은 삼십사 퍼센트니까요, 월등 높은 집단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런 소리를 한 번이라도 들어보셨는가, 그런 이야기입니다. 어떤 사안이 국회에서 발, 어, 발생됐을 때 기독교인과 비그리스도인으로 나누어져 다투는 것을 본 적이 있었느냐, 그런 이야기입니다. 최근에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로 나라가 엉망이 되었습니다. 새누리당도 엉망이 되었습니다. 맨날 다투고 있는데 친박과 비박이 다투고 있다라는 말은 들었지만 새누리당 안에서 기독교인과 비기독교인이 다투고 있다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느냐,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야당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야당 안에서도 당권과 비당권파가 다투고 있다, 주류와 비주류가 다투고 있다, 이런 말은 자주 듣지만 야당 안에서 기독교인과 비기독교인이 다투고 있다, 이런 말을 들어본 적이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무엇을 뜻하는가 하면 그들이 그리스도인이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과 안 믿는 사람의 가장 중요한 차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가 여부에 있는데, 오늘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그것이 무슨 뜻이냐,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여러 가지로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또 오늘 그리스도인들의 죄와 허물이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큰 것이 무엇인가 라고 한다면 결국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에 있는 것입니다. 애당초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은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지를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두려워할래야 두려워할 수가 없습니다. 문제는 무엇인가 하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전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라는 사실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무엇을 근거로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말할 수 있는가라는 것인데, 이미 앞에서 대답을 말씀드린 셈입니다. 절대 왕정시대에 백성들이 왕을 두려워했다. 왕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왕의 명령이라고 하면 무조건 복종했다라는 것입니다. 왕이 재산을 바치라고 하면 재산을 바치는 것이고, 일하라고 하면 아무 대가도 없이 가서 일한 것이고, 자식을 바치라고 하면 자식도 바치고, 목숨 바치라고 하면 목숨까지도 바쳤습니다. 왜냐하면 왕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왕이 어떤 명령을 내리더라도 절대적으로 복종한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는 이처럼 하나님의 명령을 복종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보면 우리가 진정 하나님을 두려워하는가 여부를 알 수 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루터의 경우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잘 모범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천오백이십일 년 제국의회라는 것이 열렸는데 그때 황제가 루터에게 명령을 했습니다. 네가 그동안 기록한 모든 책들을 다 취소하라, 그렇게 이제 명령을 했습니다. 누가 감히 당시 황제의 명령을 거역할 수 있었겠는가라는 것입니다. 근데 루터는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나의 양심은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혀 있으며 나는 취소할 수도 없고 취소하기를 원치도 않는다. 왜냐하면 양심을 거슬러 행동하는 것은 불확실한 것이며 영혼을 위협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하나님, 나를 도우소서. 아멘. 그러면 루터는 누구를 두려워한 사람인가 하는 것입니다. 황제를 두려워한 사람인가 아니면 하나님을 두려워한 사람인가? 왜 그의 양심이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혀 있는가? 하나님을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국회의원 가운데 삼분의 일이 그리스도인이고 장관 중에도 다수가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누구를 두려워하고 있는가? 대통령인가 아니면 하나님인가? 그들이 진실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이라면 왜 대통령 앞에서 아니요라는 말을 한마디도 하지 못했을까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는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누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가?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너희가 내 말에 거한다는 것은 내 말에 복종하면 그런 뜻입니다. 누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가 하면 예수님의 말씀에 복종하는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라면, 즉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라면 진실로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으로 루터를 예로 들었지만 실은 성경을 보면 좋은 예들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사도들의 경우를 보면은요, 사도행전 사 장에 보면 당시에 유대교 지도자들, 장로들, 율법학자들, 제사장들, 이 모든 사람들이 한 자리에 모였습니다. 모인 이유는 예수님의 제자들로 인한 것입니다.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을 불러서 그 자리에서 경고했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는 말하지도 말고 예수의 이름으로는 가르치지도 말라. 베드로와 요한이 그 경고를 듣고 어떻게 대답했는가라는 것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앞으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대답했느냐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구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누구의 말을 들어야만 하는가? 우리가 베드로와 요한같이 그런 요구를 받는다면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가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다시 십자가에 달린 죄수를 보면은요, 사십일 절 말씀인데요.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두 사람의 차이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가 여부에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한 죄수는 마치 예수님이 죄인이고 자신은 아닌 것처럼 생각하고 예수님을 비방했습니다. 그러나 다른 죄수는 자신이 죄인임을 인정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자신의 죄 때문에 마땅히 받아야 할 그런 벌을 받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자신의 죄와 허물을 보고 또 자신의 죄와 허물을 인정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가라는 질문은 당신의 죄와 허물을 인정하는가라는 질문으로 대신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왕이신 예수님 앞에서 자신의 죄와 허물을 인정하고 고백하고 있는가, 그것을 가지고 내가 진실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인가 아닌가 하는 것도 판단할 수 있다, 그런 뜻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에는요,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마음의 찔림을 받았다라는 말씀인데요. 이 말씀이 무슨 뜻인가 하면 그들이 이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는데 그것이 바로 자신들의 죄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물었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베드로가 대답하기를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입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죄를 용서받고 성령을 선물로 받아야 마땅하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일차적으로 요구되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먼저 회개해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회개해야만 죄의 사함도 받을 수 있고 성령의 선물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말씀들을 논리적으로 연결해서 다시 말씀드린다면, 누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인가? 자신의 죄와 허물을 깨닫고 회개하는 사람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은 자신의 죄와 허물이 무엇인지도 알지 못하고 회개가 무엇인지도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또 동-, 당-, 당연하게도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지도 아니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그러나 진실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라면 하나님 말씀에 복종하고 그 말씀에 비추어서 자신이 죄와 또 자신이 허, 어, 죄인이고 죄와 허물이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회개하는 사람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갈라디아서 그래서 이 장 이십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산다는 것이 무엇을 뜻하는가라는 것인데요. 그 말씀에 보시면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누가 내 안에서 사는가 하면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사신다라는 것인데, 이것이 무슨 뜻인가라는 이야기입니다. 결국 그리스도께서 내 삶을 지배하신다. 그리스도께서 내 인생의 왕이시다라는 고백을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믿음 안에서 산다는 것은 결국 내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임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묻는 것은 예수님을 진실로 여러분 자신의 왕으로 믿는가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어야 할 것이고 하나님 말씀에 복종해야 합니다. 사람의 말과 하나님의 말씀이 갈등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고 따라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십니다. 예수님은 장차 모든 왕의 왕으로 오실 것입니다. 예수님을 왕으로 믿는다면 진실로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에 복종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것이고 예수님이 왕으로 오시는 것을 생각하며 준비하는 것임을 오늘 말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